자, 저번 시간에 이어가지고 오늘은 등비 수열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저번 시간에 등차 수열 했었죠, 그죠? 차가 일정한 수열. 그러면 등비 수열은 등비 수열은 뭐가 일정한 거겠죠? 음, B가 일정한 거겠죠, 그지? B가 일정하다, B가. B가 일정하니까 뭐 에이원분의 에이투, 음, 그러고 뭐 에이쓰리, 뭐 이분의 에이쓰리 이런 것들이 다 같은 거죠, 그죠? 그 일정한 B가 다 있는 거지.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뭐 에이엔. 이것이 일정하게 다 같고 그 일정한 비율을 우리는 R이라고 흔히들 많이 쓰고 이게 이제 공비라고도 합니다. 우리 차가 일정한 그 차를 우리는 공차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공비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일, 이, 사, 팔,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비가 일정한 거겠죠, 그죠? 뭐 요것분의 요것이 일분의 이니까 이가 되는 거고, 이것분의 이거는 이분의 사니까 이가 되고, 이것분의 이거는 사분의 팔이라서 이가 되는 거지. B가 일정하게 이씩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다르게 얘기를 하면은 일정한 수가 곱해지는 거라고 보면 되지, 그지? 이씩 곱해지고 있잖아, 그죠? 이씩 곱해지는 이러한 수열이 이제 등비 수열이다. 수열을 살펴볼 때 제일 처음에 알아봐야 될 것이 일반항이랬죠, 그죠? 일반항. 자, 에이원은 에이원이라 치고, 자, 에이투는 원래 있는 에이원에다가 얼마가 곱해지는? 어, R이 곱해지는 거가 되는 거겠지, 그지? 그럼 에이쓰리는 여기서 요만큼 또 R이 곱해지는 거니까 에이원에 R 제곱이 되는 거겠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R을 곱, 에이포는 R을 곱하게 되는 거니까 에이원에 R 삼승이 되는 거겠죠, 그죠? 그렇게 돼서 일반항은 이제 어떻게 되겠지? 에이원의 R에 엔 마이너스 일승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에이원의 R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다. 음. 요것을 알고 관련된 문제를 가볍게 하나 살펴보고 갑시다. 음. 지금 뭐 일반항을 구하라네. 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공비 R이 얼마죠? 얼마씩 곱해지고 있지? 그지? 마이너스 삼분의 일씩 곱해지고 있죠. 그리고 초항은 일이죠. 그죠? 그래서 에이엔은 초항 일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승 이거니까 뭐 그냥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승 이렇게 쓰면 되는 거겠지, 그지? 자, 두 번째 것은 자, 초, 어, 얼마씩 곱해지고 있는 거지? 십분의 일씩 곱해지고 있죠, 그죠? 십분의 일씩 곱해지고 있고 초항도 역시나 뭐 영 점 일이니까 십분의 일일 겁니다. 그럼 에이엔은 초항 십분의 일에다가 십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승. 자, 이거니까 십분의 일에 어떻게 n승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자, 이것은 공비 R이 얼마씩 곱해지는 거지? 루트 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 요만큼 곱해지고 있으니까 이것은 루트 이 플러스 일 요렇게 곱해지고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초항은 어 이거니까, 그지? 이것이 루트 이 플러스 일. 그래서 똑같이 쓰면은 된다.
뭐 그렇게 구할 수 있는 거고, 뭐 똑같이 어쨌든 뭐 일반항을 알면은 다 되는 겁니다. 뭐 밑에 것도 공비가 얼마죠? 얼마 곱해지고 있지? 마이너스 삼십 곱해지고 있죠, 그죠? 이것도 마이너스 삼십 계속 곱해지고 있는 거니까 공비는 마이너스 삼. 그래서 초항은 이, 공비는 마이너스 삼에 엔 마이너스 일 승이다. 그러면 이 값이 얼마가 되는 천사백오십팔이 되는 n은 과연 얼마냐라고 물어보니까 이게 천사백오십팔이 되는 거라서, 그죠? 마이너스 삼에 엔 마이너스 일 승은 음, 칠에 이에 구, 이렇게 되는 엔 마이너스 일 승을 찾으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 몇 승이 칠백이십구가 되는지 뭐 계산해보면 바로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항을 하고 나서는 우리가 등차 중항을 했었고, 등차 수열도 일반항 하고 나서 등차 중항을 했었고, 등비 수열도 등비 중항을 한번 해봅시다. 자, 이 세 수가, 이 세 수가 등비 수열을 이룬다라고 합시다. 등비 수열. 그럼 이 세 수가 등비 수열을 이룬다라고 하면 이 B는 A의 R이 곱해진 것이 되겠고, 자, 이것은 A의 R의 제곱이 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B를 제곱을 하면 A 제곱 R 제곱이 되는 거고, 그죠? 여기서 이거랑 이거랑 곱하면은 또 A 제곱 R 제곱이 되는 거니까 B 제곱은 에이씨 요렇게 표현이 되는 거지. 요렇게. 자, B 제곱 이퀄 에이씨. 이건 우리는 요 이렇게 되는 이 B를 등비 중항이라고 하고, 또 이것을 기하평균이라고도 합니다. 기하평균. 우리 저 등차수열 이룰 때 요 A분의 이분의 A 플러스 C, 이게 이제 등차 중항이었죠. 등차 중항인고 이거는 우리가 조화평, 아이고, 산술평균이라고 했었죠, 그지? 산술평균. 음. 자, 요렇게 표현을 하면 됩니다. 어쨌든 등비수열을 이룬다라고 하면 가운데 거의 제곱은 양옆에 있는 곱이랑 같다라고 보고 풀면 돼. 뭐 관련된 문제 뭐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음. 음. 어, 뭐 딱 나와 있는 관련된 문제가 뭐 요거 한번 살펴봅시다. 어, 육 번. 자, 육 번은 자, 이거 다 등비수열을 이루니까 요렇게 있는 이것도 등비수열을 이루겠죠, 그죠? 그래서 가운데 있는 것의 제곱은 이것 곱하기 요렇게 되니까 얼마가 되는 거지? 음, 사가 되는 거겠죠, 그죠? 사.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값은 뿔마이입니다. 뿔마이. 뭐 마이너스 이가 될 수도 있고 플러스 이가 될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 한번 봐봐. 얼마 곱해졌는 거지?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 지금 양수로 곱해졌으니까 여기서 마이너스로 방향이 안 됐겠죠, 그죠? 그래서 A가 음수가 나올 수는 없겠고, 그래서 A는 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때 따라서 다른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요 세 개도 이제 어떻게 등비, 아, 공비수열, 아, 이거 등비수열이니까 등비중항 그대로 쓰면 이것의 제곱은 삼십이는 사 비가 된다. 그래서 B는 구, 아이고 팔, 요렇게 이렇게 해서 풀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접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세 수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뒀었지? 세 수가 등차를 이룬다라면 A 마이너스 D, A, A 플러스 D 이렇게 뒀었고, 뭐 네 수가 이룬다라고 하면 뭐 요렇게 뒀었다, 그죠? A 마이너스 D, A 플러스 D, A 플러스 삼 디 뭐 이런 식으로 뒀었는데, 세 수가 등비수열을 이룬다라고 하면 우리는 그냥 이렇게 두면 됩니다. A랑 에이알, 에이알의 제곱, 뭐 공비 R씩 계속 곱해지는 이렇게 두고 풀면 된다. 그래서 이것과 또 관련된 문제를 또 한번 살펴봅시다. 음, 지금 십오 번 문제를 살펴보면 지금 이 세 근이 등비수열을 이루니까 그 세 근을 A, 에이알, 에이알의 제곱 이렇게 둬도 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A 플러스 에이알 플러스 에이알의 제곱, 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삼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한 거 A제곱 R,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한 거 A제곱 R의 삼 승 플러스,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한 거 A제곱 R제곱, 이 아이는 A분의 C니까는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는 거겠고, 마지막으로 이거 세 개 다 모조리 다 곱한 거 A 삼승의 R 삼승은 마이너스 A분의 D니까 마이너스 K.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식을 한번 풀어보자. 자, 여기 있는 식에서 우리가 에이알을 한번 뽑아봅시다. 에이알을 뽑아버리면 여기서 에이알을 뽑아버리면 얘는 A가 되는 거겠고, 여기서 에이알을 뽑아버리면은 에이알 제곱이 되는 거겠고, 얘는 에이알이 되는 거겠죠. 자, 에이알가 마이너스 육이래. 근데 여기 있는 값이 얼마라 했지? 삼이라 했죠, 그죠? 이것이 삼. 그래서 에이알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에이알이 마이너스 이니까 요 값은 에이알의 삼승이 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의 삼승, 그래서 마이너스 팔. 그래서 K 값은 팔, 이런 식으로 구해진다. 자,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뭐 밑에 것도 뭐 마찬가지로 풀면 될 것 같고, 다음 시간에 이제 등비수열의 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